신한국 연방정부 설립에 관하여 제3항 상기 동북아시아 지역 내부로 자유중국 수반 대표와 북한 정권 수반 대표들은 동북아시아 평화 공존을 위하여 뉴욕 유엔 총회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특히 일본 국가와 그 국민들은 세계 2차 대전의 패전국가로서 국제사법재판소에 독도 영유권을 제소하는 시점으로 사흘이 멀다 않고 태풍과 홍수와 쓰나미와 지진, 화산폭발 등으로 화를 면할 수 없도록 한 일련의 조치를 본협정조약문서 작성자는 시행할 수가 있다. 또한 이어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중국 정부에도 전술한 자연재해로부터 자유롭지 못함을 엄격히 경고하는 바이며 동해를 일본 해로 표기한 전 세계의 도서 서적들을 폐기 처분하고 중국 정부도 마찬가지로 고구려와 발해, 백제 등의 역사 유적물을 폐기 처분하거나 역사를 왜곡 주장하는 일이 없도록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 바이다. 사항 이하 동북아시아 지역 내부로 국제연합기구 창설에 따른 세부적인 총칙과 구성의 운용 방법 등은 추후 각국 정권 대표들에게 통보합니다. 제6조 동북아시아 평화공존협정조약의 시행. 첫항 본협정조약은 동북아시아 지역 내부로 무기한으로 유효하다. 동북아시아 평화공존의 어느 당사국이든지 타 당사국에 통보한 후 1년 후에 본 협정조약을 종지시킬 수 있다. 2항 이상의 증거로서 하기 전권위원은 본 협정조약에 서명한다. 3. 본 협정조약은 동북아시아 지역 내부로 2013년 2월 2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동북아 분쟁 당사국 모든 국가의 국문과 영문, 중국문, 일본문, 러시아어문 등으로 두 부를 작성된다. 4항 동북아시아 지역 내부로 단기 4346년 서기 2013년 2월 2일 한 달 이후로 대한민국 제18대 대통령에는 이우성으로 추대된 것을 확인하고 본협정조약 문서 작성과 함께 비준동의 서명하는 것으로 각국의 국가원수들과 이우성은 동등한 지위의 효력이 발생하고 본협정조약은 단기 4346년 서기 2013년 2월부터 통일원년을 삼아 그 즉시 시행한다.